반갑습니다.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. 권혁기 팀장이 이전 영상에 두 대의 H 모델을 영상을 준비해서 보여드렸는데 이 차량 두 대 바로 판매되셨어요. 지난번 마지막 영상은 건 경북 울진에서 올라오셔갖고 바로 차량을 구매해 가셨고 너무 차량이 좋다고 저한테 아주 그냥 감사하다는 마음, 말씀을 해주시고 가셨거든요. 그래서 그 구독자분들께서 흰색 차량은 없냐 에이치지 그러니까 문의가 많이 들어오셔서 요번에 직접 공수해온 에이치지 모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말씀드리면 이천십육 년 칠월에 등, 칠월에 등록한 이천십칠 년형 모델이고요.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조수석 휀다, 조수석 뒷도어, 크로스멤버 이렇게 세 곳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. 그러나 흰색 차량에 파노라마가 썬루프 들어간 모델은 굉장히 구하기가 어려워요. 그리고 가격도 비싸요. 구독자분들이 아마 모모 사이트나 비교하셔도 구해보시더라도 굉장히 구할 수가 없어요. 이 차량의 또 특징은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. 전차주분이 여태까지 쭉 운행을 해오신 분이에요. 지금 주행거리가 약 십오만 킬로미터가 조금 넘었는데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. 그리고 전차주분께서 주행거리 약 팔만 삼천대인가 칠천 정도 대 엔진을 리콜을 받으셨대요. 그래갖고 엔진이 주행거리가 지금 십오만이지만 실제로 운행은 팔만 정도밖에 주행을 안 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. 이 차량의 또 특징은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. 지금 파노라마 썬루프, 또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시는 이 스타일팩, 오구안개 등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휠패키까지 안에 또 다양한 옵션이 추가됐으니까 한번 실내 옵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 본넷 보시면 깨끗해요. 네, 뭐 여기 아쉬운 건 요 그릴이 약간 세월의 흔적이라고 해야 되나? 여기 약간 좀, 이게 좀 아쉽고요. 그 다음에 전방 감지기, 그 다음에 구독자분들 가장 좋아하시는 오구안개 등, 그 다음에 라이트 클리어 상태 좋고요. 이 차량이 또 여기에 에이치아이디가 들어간 모델입니다. 에이치아이디, 에이치아이디 아시죠? 환하게 불빛 잘 나오시는 거. 그 다음에 지금 휠, 아, 살짝 스크래치만 있고 깨끗한 모습 유지하고, 타이어는 제가 좀 전에 확인을 해봤는데 앞 타이어 트레드 약 삼십 퍼센트 남았습니다. 그 다음에 좌우 이렇게 보시면 문짝, 뭐 스크래치, 뭐 문콕 전혀 없고요. 뒤 휠 상태 보시면 뒤에는 아주 깨끗해요. 여기 살짝 아주 미세하게 있고 트레드는 약 오십 퍼센트 남았습니다. 지금. 그다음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.
트렁크 보시면 아주 뭐 깨끗합니다. 지금 깔끔하게 유지하고 있고요. 일 인 신조 차량이다 보니까 관리를 잘 하셨어요. 그리고 또 이 차량 이 점 사 모델입니다. 근데 전 차주분께서 레터링은 삼 점 영으로 다시 <laughs> 변경해서 붙여 놓으셨고요. 그 다음에 뭐 뒤 범퍼 깨끗하고요. 그 다음에 휀다, 그 다음에 뒤쪽에는 좀 스크래치가 있어요. 휠 스크래치가 좀 있고, 저쪽과, 저쪽과 마찬가지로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남아 있고요. 지금 문자, 도어 다 깨끗하고요. 뭐 문콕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. 깨끗하고요. 지금 휀다까지 깔끔한 모습 보이고, 앞쪽에도 타이어 트레드 약 삼십 퍼센트 남아 있고요. 휠이 조금 기스는 있습니다. 생활의 기스 있고요. 전반적으로 이제 일 인 신조 차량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주행, 차주분이 여러 개, 여러 번 바뀌시다 보면 운행을 하시면서 이제 그분들의 운전 스타일이 다르지만 한 사람이 운전했다는 건 그만큼 이제 관리도 잘 되고 운전 습관도 한 패턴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어쨌든 일 인 신조하는 운전하신 분들이 차량이 어쨌든 더 좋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. 권 팀장이 안에 옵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이시죠? 이 점 사 모델인데 메모리 시트가 추가됐습니다. 그 다음에 윈도우 스위치, 그 다음에 트립 상태 깨끗하고요. 지금 시트 뭐 큰 문제는 없지만 저 약간의 생활 주름은 있습니다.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보이시죠? 그 다음에 계기판 밝기 조절, 미끄럼 방지, 트렁크 버튼, 주유구 버튼, 여기 보시면 전동 핸들 버튼입니다. 자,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시동이 굉장히 부드럽게 잘 걸려요. 주행거리 약 십오만 이천팔백사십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. 엔진 뭐 부조 현상 전혀 없고요. 아주 부드럽게 잘 걸립니다. 여기 보시면 핸들 열선, 그 다음에 여기 계기판 이런 거 보이시죠? 변경하는 거 스위치, 그 다음에 블루투스, 그 다음에 미디어 조절 스위치고요. 여기 크루즈 컨트롤 들어간 모습 보이시고, 이 차량 또 이제 특징은 룸미러 하이패스가 들어가 있는데 블루링크까지 되는 겁니다. 블루링크, 그 다음에 팔 인치 내비게이션, 그 다음에 공조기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요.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, 여기 전차주분이 달아놓으셨어요. 스마트폰 무선 충전 있고, 자, 이 점 사 모델인데 옵션이 굉장히 좋아요. 전자 파킹, 오토 홀드, 삼 단 열선, 삼 단 통풍, 조수석 삼 단 열선, 삼 단 통풍, 후석 커튼, 전방 감지기까지 옵션이 아주 다양하게 들어가 있고요.
이게 또 대부분 차량 설명서를 버리시는데 차량 설명서까지 다시 방향이 안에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조수석 전동 시트, 그 다음에 시트 상태 생활 주름은 있으나 깔끔하게 유지된 상태로 있고요. 그 다음에 콘솔 박스 가죽 상태 좋고요. 안에 깨끗하죠. 아주 깨끗하고. 자, 파노라마 썬루프 한번 열어볼게요. 파노라마 썬루프 열리시는 거 보이시죠 지금? 자, 파노라마 썬루프 뭐 이음이나 이런 거 전혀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 있고요. 이게 진주색 차에는 이 파노라마 썬루프가 굉장히 이뻐요. 뭐 그건 구독자분들도 잘 아시고요. 자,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 있고요. 지금 보이시죠? 자, 뒷좌석 보여드릴게요. 예, 보이시면 뒷좌석에 요 이 점 사 모델은 없는데 여기 후석 커튼까지 추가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시트 상태 아주 좋고요. 사용감은 있으나 깨끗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 뒷좌석 열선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조그 셔틀, 그 다음에 볼륨 음소거 버튼까지 해갖고 이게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에 들어가는 거의 기본 옵션이 다 들어가 있어요. 지금 이 점 사 모델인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뒤에 후석 커튼이 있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전동 후석 커튼 보이시죠? 아, 부-, 여기 보면 후석 저 블랙박스, 그 다음에 요 앞좌석 블랙박스까지 장착된 모습 보이시고요. 그 다음에 차량 상태가 어쨌든 엔진을 교환을 하셔갖고 굉장히 부드러워요. 이음 없고. 한번 꼭 이 차량 보러 오시기 바랍니다. 권 팀장이 이 차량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 이천십육 년 칠월에 등록한 이천십칠 년형 모델이고요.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조수석 휀다, 조수석 뒷 도어, 그 다음에 크로스 멤버 이렇게 세 곳 단순 교환이 있고요. 주행거리 약 십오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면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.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그랜저 HG 이 점 사 모던 컬렉션이고요. 파노라마 썬루프, 메모리 시트, HID, 휠 추가, 안에 다양한 옵션들이 추가로 자-, 장착된 모델이고요. 그리고 이 차량이 매물이 흰색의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간 차량이 귀, 귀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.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는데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하신 점, 가격 권 팀장이 자신있게 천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거래, 탁송 거래, 폐차 대행 해드리니까요. 위에 상단에 대표 연락처 나가니까 권 팀장한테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권 팀장의 큰 힘이 됩니다. 구독!